자, G80e 앞에 와 있습니다. 이 G80 내연기관 모델에다가 전기를 그냥 때려 넣은 거라 그러던데, 이거는 주유하는 거야? 어제 눌렀다. 아, 이런 식으로? 이게 주행할 때 별 문제 안 되나? 어, 디자인적으로 이렇게 숨기는 거 이런 거는 되게 잘한 것 같아. 이뻐.
이거 핸드폰 거치대 같지 않아?
아, 진짜? 아, 너무 크구나. 몰라, 안에는 봐도 모르겠어. 그냥 엔진 되게 크고 뭐 디자인은 따로 다른 게 없어. 딱 그냥 보면 그냥 G80이야. 이거 누르면 자, 열리고 안으로 긴긴 긴데 뭐가 이렇게 나와 있네. 골프백 한 두 개 막 우겨놔야 그냥 겨우 들어가겠는데 아무것도 못하겠다. 트렁크는 너무 좁다. 이거 얼마예요, 이 차? 구천만 원? 어휴, 미안. 이 위에 보, 이런 거 보셨어? 이런 거? 충전하는 거 같아.
충전기 아니에요, 충전기?
우와, 신기하다. 안 되네. 십구 인치이네요. 그냥 휠은 개인적으로 별로인 것 같아요. 눈에 확 들어오지도 않고. 엔진 뒤에 자리 얼, 얼마나 돼요? 저 칠십오, 칠십육인데 와, 오케이, 공간은 이 정도 됐다고 치고, 센터 fascia도 뭐, 뭐 반응성은 되게 좋네요. 반응성은 되게 좋은데 센터 fascia가 이렇게만 돼 있는 게 조금 아쉽고, 그리고 너무 너무 심플해. 딱 심플해 보여. 왜 이렇게 단순하게 만들었는지 모르겠는데 개인적으로는 좀 아쉬운 게 되게 많이 있다 사실은. 이션 기아 조절하는 거고, 그죠? 파킹이고. 자, 여기도 열면 콘솔 안에도 유에스비가 하나 있고요. 십이 볼트 C가잭 하나 들어있고 아무것도 없어. 그 다음에 시트 착좌감 이런 거는 스포츠 시트처럼 이렇게 맞춰줘가지고 괜찮은 것 같네. 아무것도 없이 깔끔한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좋아할 법한데, 아, 저는 개인적으로 좀 아쉬움이 많이 남습니다. 더군다나 내가 방금 전에 이 차 가격을 들었는데 차값이 구천만 원이 넘는다며. 이렇게 뒷좌석에 앉아봤어요. 오디오 여기서 조절할 수 있는 거 있고, 열선 들어가 있고. 없네? 그냥 기본, 기본적인 거네? 이렇게 하고 끝이네? 나는 왜 이렇게 이게 딱딱한 거 같지, 근데? 뭐 공간은 위에 조금 충분히 주먹 하나 들어갈 정도로 여유 있긴 한데, 세워서 앉으면 뒤로 딱 앉아서 앉으면 머리가 닿아요. 이 가격으로 난 이 차 못 사겠다. 짜잔. 야, 내가 그저께 퇴근할 때 밤에 보고 어두워서 잘 못 담아갖고 너무 아쉬웠는데 너무 이쁘다 이거 그릴. 이트론 요즘에 핫하잖아요. 어, 바디라인 빠진 거 봐. 바디라인도 되게 이쁘고. 와, 저 이따 뒷좌석 한번 타볼게. 어, 시트 되게 푹신푹신해. 위에 공간도 상당히 높아요. 위에 주먹 하나 이상 들어갈 정도니까. 밑에 시가잭 있고 별다른 건 없어 뒤에. 앞에 가서 한번 타봐야겠어요. 자, 드디어 탈 수 있다. 뭔가 탔는데 되게 안정감 있네. 되게 좋네. 오, 기어 드라이브. 위아래로 움직이고 더 이상 안 움직인 건가 보네. 어, 둘.
스타트 스탑 버튼이 여기 있고, 디스플레이를 보고 싶은데 이게 안 나와서 좀 아쉽긴 하네. 그냥 노멀해요. 뭐. 어, 지금 방금 옆에 타셨던 분이 한 거 보고 봤는데 재밌네 이거. 안에 매립돼 있네요. 이런 거 되게 깔끔하고 좋다. 개인적으로 나와 있는 게 좀 별로였었는데 디자인적으로 뭐 나가는 거는 얘네들이 확실히 잘하는 것 같아. 그거 말고는 별로 없어요. 이거 좀 들어와서 보고 싶은데 좀 아쉽긴 하네.
왜 타는 거예요?
타보고 싶어서. 이트론이 문의가 많이 들어와서 타보고 싶었어요.
아, 매니저님 이거 봤어요? 이렇게 보이는 거야. 매립돼 있어 아예. 원래 보통 이렇게 나와 있잖아 비전으로.
네.
네, 안에 들어가 있잖아.
대박.
이거
와.
한번 열어볼까요? 어, 우퍼가 뒤에 들어가 있네. 폴딩이 앞으로? 아, 완전히 일자로 펴지지는 않는데, 아, 누워볼 수도 없고 이거 사람 많아서 이거. 가시죠, 비엠더블유 보러. 아, 엑스 쓰리 전신의 아예 전기차 모델로 보면 되는구나. 외관 디자인은 뭐 크게 다른 것 같진 않아요. kidney grille 모양 이거 막혀 있는 거지? 그러네, 막혀 있는 거야. 그냥 디자인적인 요소로만 들어가 있는 것 같아. 지금 보고 있는 거 엑스 쓰리인데 엑스 쓰리인데 확실히 커 보여. 다른 뭐 아우디나 이런 거에 비해 커 보인다. 아, 얘네 시트가 다 그냥 스포츠 시트 형식으로 다 나오는 거구나 다. 센터 fascia 비전 이거 십이 점 삼, 십이 점 삼 인치인가 이게? 그 정도 되는 것 같고, 인테리어 인터페이스 다 비슷하게 돼 있네. 무선 충전 되고 컵 홀더 들어가고, 뭐 아우디나 E클래스에 비해서 이게 개방감이 더 있는 것 같아. 위에가 개방감도 있고 천장 높이도 있고 실내 공간은 확실히 넓어 보여. 이게 확실히 그 내부 공간은 이게 훨씬 넓어 보이네요. 좋네. 썬루프가 지금 오픈돼 있어가지고 이것 때문에 시-, 시각적인 효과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이게 넓어. 공간적인 편안함은 이게 훨씬 난데? 앞좌석도 충분히 넓고 공간적인 여유는 이거 엑스 쓰리인데 이게 훨씬 난 것 같아. 더 넓어 보여. 넓어 보이는 게 아니라 넓어. 얼마 전에 유지비에서도 한번 했었어. 지브이육십이죠. 일단 디자인 자체 이쁘잖아 너무. 사람들이 되게 미래지향적인 느낌을 많이 받더라고 이런 거 가지고. 전방 카메라 앞에 세모 모양으로 들어온 것도 너무 이쁘고, 그릴 모양이랑 그러니까 디자인 자체가 너무 되게 하모니가 잘 되는 것 같아. 옆에 이게 뭔가 중후하면서 압도감 있어 보이고. 와, 휠 뭐야 이거? 트랜스포머 같은데? 이거 손잡이는 원래 저렇게 열려 있는 거야? 감사합니다. 지금 타볼게요. 이게 사람이 간사되니까 못, 못 봐서 몰랐을 때 몰랐는데 이게 당연한 줄 알았는데 아까 매립되고 난 거 보고 나니까 이게 거치향스럽게 느껴지잖아. 네. 시동이 켜지면 이제 전환이 되는 거겠죠. 폰 충전은 여기에 그냥 이렇게 넣으면 되고, 이거 계기판 센터 fascia 이렇게 이어지는 거 약간 굴곡져 있는 거를 별로라 그러시는 분들이 많던데 실제로 타보니까 좋은데? 크게 뭐 불편한 건 없어. 오히려 꺾여 있는 게 더 시야적으로 좋은 것 같아. 가시, 가시안적으로 이게 더 좋은 것 같은 느낌이. 와, 그래, 이거 아이, 아이온인가 이브, 이브식스도 이렇게 돼 있다 그러는 것 같던데. 어, 반응성 좋고 좋네. 아, 확실히 인터페이스 이런 기능들은 되게 많이 좋아진 것 같아. 얘는 트렁크가 밑에 있네요. 열면 열린다는 소리 나고 올라가고, 아니 실내 공간이 좀 넓은 대신 트렁크가 그렇게 넓진 않죠. 그냥 열어보면 또 똑같이 뭐 그런 거 비슷한 거 있는 거고, 트렁크는 뭐 크게 뭐 다를 거 없어요. 뭐 못 튀어나오게 하는 건가? 그냥 가리개 있는 거 다 똑같이 돼 있고. 컵홀더 맞아. 이런 것도 이거 되게 편하다 그러던데. 그래, 이게 지금 시트 최대로 뒤로 눕힌 건데 일자로 완전히 폴딩이 되거든. 여기서 이 정도 느낌까지 넘어가. 와, 이건 편하다. 편하긴 해. 근데 키가 백팔십이 넘으시는 분들은 이렇게 하면 여기가 분명히 달 것 같아서 안 될 것 같고. 아, 그리고 하나 재밌는 게 가운데가 뚫려 있어. 여기. 네, 없어서 앞에까지 쫙 이어져 있어서 뭐 수납하고 놀 공간은 되게 좋은 것 같아. 됐어. 뒷좌석은 생각보다 넓지가 않다. 자, EQS, EQS AMG. 야, 그래, 오늘 와서 그냥 이것만 타고 갔어야 돼. 야, 이거 타고 다른 차들 어떻게 탈 거야. 오, 시트 조절 느낌도 너무 좋아. 아, 일단 계기판 센터 fascia 이거 말할 것 없이 끝까지 이어진 거 너무 좋잖아. 너무 이쁘잖아. 영상에서만 보고 확인하고 싶었는데. 아, 지린다 진짜. 밖에서 얘기하시는 거 들으셨죠? 인터페이스 지리네. 자, 핸들 shift 느낌 너무 좋고요. 이거는 아마 뭐 부스터 같은 그런 기능이 들어가겠죠? 핸드폰 이렇게 놓으면 충전되는 것 같고, 얘도 닫으면 착좌감이나 이런 건 괜찮은데 확실히 자리가 넓진 않아. 좁은 것 같아. 짜잔. 뭐 하드한 느낌은 역시 마찬가지로 있는데 충분히 하고 편하고 머리 공간 주먹 하나 들어갈 정도로 있네요. 나오네요 이렇게. 이거는 열선 조절하는 거고. 아, 부메스타 사운드. 이거 에이엠지 타면서 뒤에 사람들 많이 탈까? 약간 선 너무 딱 서 있는 감이 있네. 안쪽으로 문 닫아놓으니까 안쪽으로 무드등 들어오네. 좋네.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 와, 공간 엄청 넓어요. 이거는 뭐죠? 이거 해가지고 어떻게 쓰려는 거야? 아, 이렇게 하면 가려지는 거야? 다시 원래대로 해놔야지. 이렇게 이렇게 해서 다시 원래대로 해놓으면 되고. 근데 아까도 타봤지만 생각보다 넓진 않더라고. EQE 클래스입니다. 앞에 디자인이 좀 다르죠? 그릴 모양 자체가 디자인이 다 다르고, 이게 확실히 옆에 이런 거 다 그냥 다 막혀있어. 디자인적인 요소들이야 다. 이게 그냥 벤츠 엠블, 엠블럼 로고잖아 다. 짠! 이큐이를 타. 오! 봐봐 봐봐. 자동이야 자동. 이큐이랑 이큐에스랑 별로 크게 차이가 안 나는 것 같아. 그렇게 안 느껴지잖아. 아, 디자인 죽이네. 문 한번 더 당겨 볼게요. 봐봐, 저절로 열리잖아. 와. 어? 전시차의 흔적. 시트 까매졌어. 부메스터 사운드 들어가 있고, 이게 분명히 뭔가 나올 것 같은데 안 나오네. 컵홀더 정도가 나올 것 같은데 안 나오네. 나머지 뒤에는 뭐 별거 볼 거 없어요. 다 똑같아. 지금 ambient light 설정 바꿨는데 색깔이, 색깔이 투톤으로 나오네. 뒤에 독서등도 라이트 죽인다. 디테일. 와, 지금 머리 거의 뒤로 쟀는데 머리 거의 뒤끝까지 지금 개방된 느낌이 들, 들거든. 이거 그냥 막 당기면 안 되겠지? 자동이겠지? 공간감이나 이런 거 너무 좋고.
아, 착좌감 더 말할 것도 없이 더 좋고. 와. 저 사실 저는 모터쇼? 모빌리티쇼? 처음 와봤거든요. 기대를 내심 많이 하고 왔었는데 참가업체가 많이 생각보다 많이 없었던 것 같아. 몰라, 지금 딱 생각나는 거는 그냥 마지막에 탔던 이큐이랑 EQS밖에 없네. 그리고 사람이 너무 많았다는 거. 지금까지 유지비읽어주는남자 유남이었습니다. 빠이빠이.